예, 안녕하십니까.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모르는 최기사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이제 유튜브를 켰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이제 일들이 있어가지고 또 이것저것 또 영상을 찍다 보니까 또 막 준비 없이 영상을 찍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했는데 틈틈이 이제 어, 또 다시 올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요즘 또 이제 주가 조작 문제로 이제 시끄럽잖아요. 어, 그런 것들도 얘기를 해보고 싶고 또 어, 요새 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 다단계, 그 다음에 코인 뭐 이런 것들이 또 활성을 치고 있는데, 어, 제가 보는 느끼는 입장으로 이제 저는 비전문가니까 그걸 감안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뭐 제가 전문가적인 입장은 아니지만 <clears throat> 저는 이제 쭉 이렇게 이런 것들을 이제 그런 사건들을 지켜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어, 제가 이제 바닷가나 강가 같은 데 가면 이제 낚시 같은 걸 하잖아요. 낚시 같은 걸 보면은 참 별다른 기술이 아닌데, 별다른 기술이 아닌데 이제 물고기들은 항상 낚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수만 년 동안 인류가 해왔던 일들이에요. 물고기들을 전혀 바뀌지 않은, 기본적인 원리는 전혀 바뀌지 않은 어, 기술이죠. 낚시라는 거는 실에다 바늘 깨가지고 거기다 먹이를 껴가지고 이렇게 올리면은 수만 년 동안 물고기들은 거기에 에, 당해왔죠. 그런데 이런 이제 그 요즘 그 주가 조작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어 항상 그 낚시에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 걸 보면서 이제 어 나는 이제 처음에 이제 물고기들이 정말 멍청하다고 생각을 했거든. 어 물고기들이 수만 년을 그렇게 당하고 선조들이 그렇게 다 잡혀먹고 그 낚시 그물은 어쩔 수 없다고 보지만 낚시는 내가 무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다고 생각을 했는데 또 장기적인 그 또 저도 당해보고 뭐 이런 느낌으로 보니까 어 사람도 물고기랑 크게 다르지 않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낚시. 그래서 이제 경기가 어려우니까 이제 코인이나 뭐 주식 뭐 다단계 막 부자 된다고 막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극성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낚시, 낚시에 관한 사람과 물고기에 대한 느낌, 그 다음에 어, 주가 조작, 그 다음에 다단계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어, 임창정, 아, 이렇게 엮어서 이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이제 주가 조작이라는 것도 사실은 그게 이제 처음 있었던 일이 아니고 원래부터 계속 있었던 일들인데, 이번에 마침 막 처음인 것처럼 막, 어, 언론에서 막 또, 또 때리고 있어가지고 또 좀 그런 면도 그렇고, 어, 이 주가 조작이라는 건 사실은 돈 있는 세력들이 늘상 저지르던 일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개미들은 절대로 돈을 못 번다 뭐 이런 말들 있죠. 그 사람들이 주식을 올리고 내리고, 어, 세력들이 돈 있는 사람들입니다. 어, 그 사람들이 막 사기 시작하면 주식은 오르게 돼 있어요. 그거는 제 느낌입니다. 제 생각이니까. 저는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해본 적도 없고, 어, 주식으로 돈 번 사람도 별로 본 적도 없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임창정 씨가 주가 조작에 연루돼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개인적으로는 참 잘 나가던 연예인이 저런 걸로 또 저런 데까지 또 돈을 벌려고 가가지고, 어, 욕심을 부렸다, 이런 생각이 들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구나. 근데 이번에 임창정 씨가 이제 자기는 피해자라고 하는데, 어, 어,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보지 않는 것 같아요. 어, 자기가 이제 실제로 그런 발언들을 했었던 영상들이 이제 돌고 있고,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임창정 씨는 이제 몇십억 손해를 봤다고 하지만 몇십억이 문제가 아니고 앞으로 활동할 수 있는 이미지가 완전히 확 깎-, 깎여버렸기 때문에, 어, 몇백억 손해가 있다고 보죠. 아니면 이제 자기가 하던 이미지 좋은 이미지 그전까지 괜찮았잖아요. 어, 삼십 년째 영화배우, 가수, 그 다음에 예능에서 이제 활동하고 있고, 이미지 좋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을 낚는 미끼가 되어가지고 낚시의 미끼의 역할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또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또 한다고 시작했는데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이제 또 막 그런 일들이 생겼죠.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 또 최근에 또 제가 또 하나 또 당한 게 있어가지고 또 없는 돈에 또 하나 당했는데, 아, 이제 이제 이게 그 낚시하고 다 연관돼 있는 거야. 저는 이제 수도 없는 네트워크 마케팅에 가입했고 이제 해보기도 했고 다, 근데 대부분 다 잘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네트워크 마케팅이 이제 사기다 뭐다 이게 아니고, 네트워크 마케팅은 어, 마케팅 일종이죠. 진짜 자기가 열심히 하고 그것만 해가지고 살 수 있는 자신이 있으면 뭐 합법적인 일들이니까 괜찮은데, 이게 이제 계속 주변의 사람들 물고 들어가니까 그것도 몇 달 있으면 또 그만둬요.
또 최근에 저 아는 분이 또 이제 뭐 또 물류 건강식품 뭐 그거를 또 제가 십여 년 전부터 알고 있던 거를 같이 하자고 또 뭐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그걸 팔 자신도 없고 어 먹을 돈도 없어요. <laughs> 어, 비, 네트워크 제품들이 이제 어, 일상적으로 또 금액이 있는 제품들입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은 또 이제 새로운 또 요새 경기가 안 좋으니까 교육을 받고 그 쉽게 말하면 십빙들이 이제 그걸 받고 오면 마치 이제 아무도 그 전에 몰랐던 진리를 알아, 알아가지고 온 것처럼 막 저한테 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 대박이 나는 사업이다. 또 막 그래가지고 열심히 해서 같이 해가지고 크, 내가 또 아는 사람이 많고 막 그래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할 말이 없어요. 열심히 해보시고, 예. 제가 느끼기에는 어, 요즘은 네트워크가 아니고 살아남는 자체가 부자가 되는 게 아니고 살아남는 자체, 유지하는 자체가 어려운 시대입니다. 저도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다각도로 이제 어, 수익 모델들을 찾고 있고, 저희도 뭐 그 전에 이제 엄청나게 큰 프로젝트들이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당장은 나도 살아야 되니까 일단 뭐 일당 뛰기 같은 것도 하고, 어, 또 영상도 찍고, 어, 제가 영상 전문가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뭐 찍을 일 있으면 찍어야죠. 뭐 카메라도 있고 내가 영상을 할 줄 아니까 그나마 이제 예, 저렴한 금액으로 여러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제 얘기하다 보니까 이제 횡설수설을 했는데, 어, 낚시, 그 다음에 주식, 네트워크 마케팅, 예, 조심하시고, 어, 그거 한다고 해서 이제 내가 막 부자가 되고 막 그러지 않아요. 어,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려면은 일반인들보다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되고, 저는 그게 이제 나쁘다고 보지 않아요. 열심히 하시고 잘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어, 중요한 거는 그거를 이제 이용해 먹는 사람들이 있죠. 뭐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시대에 조심하셔야 된다. 어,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어, 인터넷에는 온갖 거짓 정보들, 가짜 뉴스들이 떠 있습니다. 그게 이제 내가, 저도 이제 정보들이 많이 들어오는데, 어, 앞으로는 가짜 정보하고 거짓 그 가짜 뉴스를 더 구분하기 힘든 시대가 될 거예요. 예, 요즘은 인공지능 에이아이라는 게 생겨가지고, 어, 누가 내 자체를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컴퓨터로. 그걸 뉴스 영상처럼 만들 수도 있고, 가공의 인물을 진짜처럼 만들 수도 있고, 어, 요즘 뭐 다나까나 이렇게 부캐들이 뜨잖아요. 그 사람, 그런 부캐들은 실제로 세계관을, 스토리를 다 짜가지고 나오는 거지. 그런 것처럼, 어, 에이아이가 가공의 인물을 만들 수도 있다. 그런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려운 시대에, 예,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낚시에 어, 우리가 비웃던 물고기들처럼 낚시에 물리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낚시가 이제 요새 피싱이라고 하죠. 보이스 피싱. 예, 그런 겁니다. 아무튼 건강하시고 또 많은, 어, 많은 좋은 일들이 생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